가을이 왔어요.
네, 날씨가 이제 정말 좀 햇빛이 있어도 예전 같은 뜨거움이 아니라 조금 선선하더라고요.
제가 추남입니다. 아, 근데 예, 별일 없니 햇살 좋은 날엔 둘이서 걷던 이 길을 걷곤 해.
<laughs> 가을 남자. 예.
혹시라도 아픈 건 아닌지 아직도 혼자일지 궁금해. 나 없이도 행복한 거라면 아주 조금은 서운한 맘일걸. 성시경의 노래로 한 삼, 사 주 전에 나온 노래예요.
네. 아, 오, 원장님이 빠르시네요, 저보다.
<laughs> 별일 없니 햇살 좋은 날엔.
<laughs> 예.
아, 예쁘지 말도 둘이서 걷던 이 길을 걷곤 해. 혹시라도 아픈 건 아닌지 아, 좀 사랑하는 마음이 묻어나온 노랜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강렬한 무더위가 <laughs> 이제 지나가고 나니까 아유, 아침바람이 시원한데 이제 숨 좀 쉬면서 어, 밖으로 좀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정말 올해는 진짜 열대야가 너무 길고 동남아 날씨였어요, 정말.
음.
그러더니 지금은 진짜 제법 선선해졌더라고요. 어제 아침에 제가 운동을 했었는데 훨씬 낫더라고요. 햇빛이 있는데도 예전 같은 그런 햇빛이 아니에요. 확실히 달라졌더라고요.
음. 이럴 때 우리 시니어 여러분, 만 원짜리 한 장 달랑 들고 아주 가벼운 발걸음으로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서울 시내 한번 돌아보시죠.
예. 예.
이게 많이 가본 것 같지만 실이, 실제로 가보지 못한 데 되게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에?
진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는 지하철 노선도 그렇게 많은지 무슨 뭐 에버, 에버라인선, 에버라인선, 아니, 사실 그건 뭐 경강선 뭐 이런 거 잘 사실 못 가봤거든요.
뭐야, 새삼스럽게, <laughs> 새삼스럽게.
저 바쁘고 그러니까.
어, 어. 그렇지.
아이 키울 때도 그렇고 뭐 바쁘고 다 차로 이동해주고 막 그러다 보니 이게 모르는 게 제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대중교통을 막 타고 다니면서 배우는 게 되게 많아요.
음, 아직 우리가 사람과의 약속이나 혹은 업무가 있어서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 것 말고 내가 바람을 쐬기 위해서 지하철 타고 가기는 아직 이른 건지는 내가 모르겠어요.
네. 맞아.
아직 사실 나도 기억에 없어요.
어.
그렇게 다닌 적이.
음,
그런데 이제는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음. 어, 맞아요.
아침에 나서서 <laughs> 만 원짜리 한 장으로 해결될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만 원짜리 한 장 달랑 들고 운동화 신고 가벼운 걸음으로 챙이 있는 모자 하나 쓰고 지하철 타고 쫙 출발해서 바깥 풍경 구경하고 돌아오면 만 원짜리 <laughs> 점심 하나 먹고 오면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되게 좋아요, 기분이. 그리고 구경하고 싶은데 다 구경하고, 그쵸? 어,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그러게.
아, 진짜 날씨 좋은 날, 가을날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어떨 때는 정말 스트레스가 확 풀릴 때가 있는데, 어, 좋다, 이러면서 행복이 별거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 있는.
음. 그러니까 서울에서 그렇게 오래 살았어도 못 가본 데 천지야.
예. 아, 그럼요.
이게 보면은 그 여기저기 얘기들을 많이 하는 장소인데 못 가봤어.
누가 세계 일주 하고 싶다고 죽기 전에 그러는데 세계 일주 전에 진짜 국내라도 <laughs> 구석구석 좀 잘 알면은 그거, 그게 훨씬 더 건강에도 좋고 행복한데
음.
제가 챗지피티에다 쳐봤습니다.
네. 예.
내가 이틀의 시간이 있어 서울 시내를 구경하고 싶어. 도보로, 대중교통으로.
음.
그랬더니 다음과 같은 곳을 추천합니다 하고 주르륵 뿌려줬어요.
음.
뭔지 아세요? <laughs> 서촌을 가라, 통인시장을 가라, 북촌 한옥마을, 한옥마을을 가라, 서울미술관을 가라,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쭈르륵 가더라고요.
뭐예요? 음. 다 좋은 데네요. 다 좋은 데.
<laughs> 네.
그 강북, 그 광화문.
그런데 그걸 보니까 내가 못 가본 데가 반이 넘어.
아, 그렇죠.
음.
서울 시내인데도.
서촌에 가보셨어요?
서촌 가봤어요.
아, 경복궁 기준으로 서쪽이에요.
<clears throat> 네, 네.
저도 이제 거기 골목길을 이렇게 가본 적은 있는데 조용하고 전통적인 분위기죠.
맞아요. 저 좋아해요.
동네.
네.
예, 좁은 골목길을 따라서 걷다 보면 어, 전통 한옥도 보이고 현대적인 카페들도 군데군데 있고 좋아요.
네.
뭐 맛집도 있더라고요.
많아요.
제가 어떤 기자님하고 그 약속이 거기서 돼가지고 갔는데 어우, 그분 정말 그 멋진 데를 알고 계시더군요.
음. 어,
아, 그냥 그 정말 맛나게 잘하는 일식집인데 값이 저렴해.
어, 그래요?
아, 정말 거기서 식도락을 하고 왔어요.
아, 좋았겠다.
네, 좋았어요.
<laughs> 예, 예.
좋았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기억을 하고 안 지우고 있어요. 언제 내가 그쪽으로 가면 꼭 들려야 되겠다.
예.
이런 생각을 하죠. 근데 거기 그렇게 저 인상적이더라고요.
서촌, 북촌 너무 좋죠.
음.
여기 북촌에 또 한옥마을도 있고.
그러니까 서촌 얘기 좀 더 하자면 거기가 이제 그 왕족들이 많이 밀집해 살고 고위층들이 살았던 지역이래요.
예. 네. 예.
그런데 일제강점기에는 문인들이 또 거기 많이 살았어요. 문인들, 예술가들.
음,
그래가지고 누가 있나 하고 그때 물었더니 이상, 윤동주, 이육사, 노처명, 또 뭐 이중섭 화가 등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한테 영향이 굉장히 지대한 그런 예술가들이 그, 그 마을에 살았대요.
맞아요. 거기 윤동주 문학관인가? 그것도 거- 그쪽에 있잖아요.
음.
거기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외국인들의 방문도 빈번하고.
음.
아, 여기 한번 가시죠. 그 가을 햇살 맞으면서.
어, 거기 너무 좋아요. 산책하기도 좋고, 카페도 예쁘고, 그 윤동주 문학관 가면 이제 정말 보고 배우는, 느끼는 것도 많고, 아, 아주 좋습니다.
음.
저 그 동네 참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시간 보면서 막 약속 시간 가고 이런 거 말고 그냥 한가하게 터덕터덕 뒷짐지고. 예?
거기 가면 진짜 마음이 여유로워져요. 막 아파트가 막 밀집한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사는 삶을 다 잊고 살았어.
잊고 살았어요, 정말.
잊고 살았어. 한번 나서시죠.
음, 그래서 오히려 더 그렇게 느껴지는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면은 굉장히 마음이 평안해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또 이제 북촌이 또 있죠. 북, 북쪽 한, 북촌 한옥마을.
북촌이 있죠. 네. 네, 네.
그 이제 경복궁에서 동쪽인가? 그 창덕궁과 그 사이에 북촌.
예, 예, 예.
거기도 좋아.
거기 좋, 거기도 너무 좋죠. 북촌 한옥.
한옥이 잘 보존됐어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전통 한옥의 아름다움을 이제 가까이서 잘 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제 한옥 하면 선입견이 뭐냐면 고래등 같은 그 일자형 집들 이런 걸 생각하죠.
예.
뒤쪽에도 또 평행으로 어? 안채 네, 거기는 니은자형, 기역자형, 디귿자형. 그러니까 아주 도시형 생활 한옥.
네.
아, 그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좀 달라. 그러니까 이제 고관 대작집에 그 지방에 있거나 뭐 어디 멀리 있는 그런 집들은 쫙 일자로 펼쳐져 있는데 한옥이, 여기는 기역자형.
음, 맞아요. 예. 약간 생활형 한옥, 예, 한옥 스타일이죠.
생활형, 디귿자형. 안쪽에 작은, 어, 우물이 있는 집도 있고 없더라도 조그만 정원이 그 디귿자 안에 들어가 있고 대문 열고 들어가 그런, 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요.
네. 재밌어요. 그런 데 보면은.
내부에는 저는 뭐 못 들어가 봤는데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그런 거 아기자기한 한옥촌이 참 정감이 가더라고요.
음. 그쪽에 한옥 게스트하우스도 많아요. 외국인들이 그런 데를 좋아한대요.
오. 아.
그래서 요즘엔 에어비앤비로 많이 예약하고 오잖아요.
음.
그러면 그런 데가 그렇게 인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맞아. 에어비앤비를 예약해가지고 가서 하루 자고 와도 좋겠네.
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저희 고등학교 친구들이, 여고 동창들이 한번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음.
야, 우리 언제 한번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한번 자자.
음, 음.
여행이 뭐 달래 여행이냐, 그렇게 여행이지.
그럼, 그렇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아니, 멀리 가야 여행인가?
근데 멀리 가면 좀 피곤하기도 하고 이렇게 교통편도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그 정도면 그냥 우리가 지하철 타고 만나서 그 동네 이렇게 산책하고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카페, 예쁜 카페 가고 밤에 우리끼리 두런두런 얘기하고 그냥 한옥 구경하고 게스트하우스니까 한옥에서 생활해보고 그것도 너무 좋아서 한번 그런 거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다들 바빠가지고 <laughs> 이제 한 진짜 내년쯤에는 진짜 실천에 옮겨야 되겠어요.
음. <laughs> 어, 한번 해보세요.
네, 정말 하고 싶어요. 그 인천에 저도 이전에 그 인천의 경원재인가 거기도 호텔인데도 한옥채가 또 따로 있어요.
오, 오, 오.
어, 그래서 엄마랑 한번 뭐 이렇게 그 다- 별채 동을 빌려서 한번 여행, 외국에 여행 갈 게 아니라 그런 데 가자 이런 얘기도 했는데 거기도 뭐 근데 한참 그 성수기 때는 예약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음, 그렇군요.
예.
음. 이왕, 어, 서촌, 북촌, 어, 얘기 나눈 김에 거기 조금 오면 이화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이, 아, 이화동 벽화마을.
이화동 벽화마을 거기는 못 가본 것 같아요.
아세요? 그것도 종로구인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대학로에 방송통신대학 있고 저 그 북동쪽으로 한성대가 있어요.
네, 예.
그 사이에. 그 사이.
아, 거긴 못 가봤어요.
그 사이가.
대학로까지만 막 이렇게 보고.
음, 음. 그 사이인데 그게 이제 동대문에서 시작한 그 성곽이 그리 지나요. 그러니까 이제 성곽 따라서, 어, 벽화마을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주마간산으로 슬쩍 지나가지고 내가 자세히 그 묘사는 잘 못하겠는데 작은 집들이 있고 아주 좀 한적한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찾아봤죠. 그랬더니 어, 낙산공원까지 이 사부작 사부작 걸으라고 누가 그 글을 올려놨더라고요.
음.
저도 한번 가봐야 돼요.
그러니까 예, 이런 데 걸으면서 그 특별한 목적도 없이 그저 햇볕 좋은 날 하루 음, 가다가 좋은 먹거리 있으면 하나 맛있게 먹고 어, 거기서 시간 보내고 이렇게 지하철 타고 돌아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죠. 좋죠. 운동에도 좋고.
골목골목에 이제 벽화들을 그려놨어요. 근데 벽화를 그린 마을들은 전국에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마을을 정비하고 어, 관광지화하면서 그 좀 독특한 컬러로 어, 저 컬러링을 하고 페인트 칠을 하고 그 위에 에, 그림들을 그렸는데 부산 가도 그런 데가 있고 어디 통영에도 있고 그렇지.
음. 뭐 통영에도 있고 목포에도 있고 뭐 그렇죠.
예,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그 가서 좀 아, 신선한 모습들도 체험하고 이렇게 오게끔 유인은 하는데 아, 좋아 보이더라고요.
예. 예.
마을의 활기도 돌고.
음.
음.
이화동 그쪽은 진짜 못 가봤네요. 이렇게 서울 시내에도 정말 안 가, 가까이 있는데도 못 가본 데가 이렇게 많다니까요.
많아, 많아.
예.
에, 그리고 이제 조금 현대적인데 나는 여기 못 가봤어 아직. 성수동 카페거리.
아, 저는 가봤습니다.
아,
<laughs> 예. 아우, 예전에 저 한국 처음 들어왔을 때 성수동 진짜 그런 분위기 아니었는데, 오, 깜짝 놀랐어요.
그렇지. 좀 외진데 있죠. 음.
음. 그리고 최근에 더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예쁜 카페 먹, 먹는 집도 많고, 정말 현대적으로 해놔가지고,
그게 거리의 생명력인 것 같아요.
예.
그 홍대 앞 거리 했다가 어, 경리단길 그랬다가 성수동 카페거리 이렇게 바뀌잖아요.
네. 아, 요즘엔, 예, 맞아요. 경, 예, 맞아요.
젠트리피케이션이라서.
젠트리피케이션. 그, 저기, 경주도 그러면서 이제 경주에도 그런 황리단길 뭐 이런 데가 있고, 서울에도 뭐 여기 송파구도 송리단길이 있고, 저기 망원동에도 망리단길이 있고 이렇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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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경리단은 사실은 그 경, 그 육군 뭐 경리본 뭐 경리단인가?
중앙경리단. 음.
그게 있어서 한 건데, 그 리단이라는 이름이 예쁜지 여기저기서 경리단길, 망리단길, 뭐 송리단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 예뻐요.
사실 옛날을 그 기억하는 분들은 알지만 그 경리단길이라고 하는 게 약간 언덕배기 길에 굉장히 메마른 길이었어요.
네.
음, 별로 이렇게 이제 정서가 있는 길이 아니야.
음,
군부대가 있고 그 옆에 담을 따라 쭉 하얏트 호텔까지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거기에 어떻게 이제 그 홍대에서 가게세가 비싸지니까 이분들이 한 분, 두 분 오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붐을 타더니 젊은이들이 예, 옮겨왔죠.
음. 더군다나 색다르게 정말 외국인이 하는 카페도 꽤 있고, 저도 가봤는데 그 당시에 그래서 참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졌더라고요.
음. 네. 음.
재밌어졌었어요.
그러니까 도시는 살아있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야. <laughs>
뭐 저녁이 바글바글 하긴 하겠지만 저는 한 번은 그때 강아지 키울 때 강아지 데리고 거기 주차해놓고 거기를 또 돌아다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아,
낮에. 그러고 보면은 정말 외국인들이 하는 샵이 많더라고요. 그것도 네. 그래서 또 더군다나 좀 색달랐던 것 같아요.
그 성수 카페 거리에 가면 뭐 칠십 년대에 그 정미소, 정미소가 뭔지 알죠?
네. 쌀, 예, 쌀, 쌀, 신, 빻는, <laughs> 어, 정미소.
방앗간. 예. 정미소를 어, 개조한 카페.
음.
또 군산 가서도 그 아주 흥미롭게 어, 거기 머무르다 왔는데 그 옛날 공장, 공장 안에 지은 카페, 대형 카페더군요.
맞아요.
어.
거기 가봤어요.
음.
그 공장을 이렇게 바꿔서 카페를 하니까 정말 오히려 더 특이한 분위기가 돼가지고 인기가 매우 좋았죠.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 성수동에도 이제 그런 카페 거리에 그런 곳이 있고 빈티지 카페, 또, 또 창의적인 분위기를 느끼도록 이제 됐다고 하니, 아, 이거 우리 나이 들어서도 그런데 이제 젊은이들과 섞여서 거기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어느 여유를 한번 만끽하는 가을 되면 어떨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좋죠. 예, 여러분들도 한번 이, 이 동네뿐이 아니라 또 좋아하시는 곳이 있으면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해 보셨다가 한번 지하철이 잘 닿는 곳으로 발걸음을 한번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에이아이가 추천해 준 곳, 어, 경의선 숲길.
아, 거기 너무 예뻐요. 저 가봤어요. 저 아들이 대학 다닐 때 그쪽으로 가봤는데, 어, 거기가 또 그렇게 낭만적으로 바뀌었을지 몰랐어요.
어. 음, 음.
철길도 아직 보존돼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내가 그 소시적에 쫓아다니던 어, 여학생이 그쪽에 살았는데 어쩌다가 신촌에서 만나고 거기 가면은 내가 쫓아가다가 어, 돌아왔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게 낭만적인 거리가 아니었어, 거기가.
예. 어.
아, 메마르고 그랬어. 근데 지금 이제 숲길을 조성해가지고 어, 아주 멋져.
요즘은 참 어느 동네나 참 예쁘게 잘 조성을 한 것 같아요. 예.
지방자치단체들이 이렇게 이제 어, 활동을 잘 하는 거죠. 시, 사실 그 경의선이라고 하는 거는 서울서 신의주까지 그 철로예요, 철로.
음, 음, 맞아요. 예.
신의주가.
경의가 서울 경자에 신의주 위자.
네.
예.
그런데 에, 그 조성되었던 그 철로를 이제 쓰지 않게 되니까 예, 그거를 지상 공원으로 이제 바꾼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신의주에서 내려온다는 게 그 문산을 거쳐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하나가 갈려요.
네. 음,
한 어디로 가냐면 용산역 쪽으로 가는데 중간에 선이 나뉘면서 서울역으로 가는 노선이 있어.
음, 음. 아,
음. 근데 서울역으로 가는 노선은 지금 금년도 말에 거기를 공원화하기 위해서 지금 뭐 지자체가 서대문구가 아주 치열하게 지금 어, 하고 있어요.
예. 어, 어, 그래요. 어,
어, 거기 되면 거기 큰 명소가 될 거예요.
어.
신촌역에서 서울역.
아, 요즘에는 강북도 너무 많이 좋아지고 곳곳이 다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요즘 뭐 마곡지구도 너무 좋아지고 <clears throat> 예전에 거기가 멀어서 제가 잘 못 가보던 곳인데 거기가 또 그렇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음, 어, 요즘 뭐 사방팔방 지금 어, 원장님 말씀대로 지자체들이 정말 활동을 잘하는지 너무 좋은 곳들이 많아서 어디 사는 것도 이제는 그렇게 뭐야 이렇게 구별이 안 되는 것 같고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점을 잘 갖춰서 사는 동네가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전에 한번 어, 그 경의선 숲길, 그 연남동에서 홍대까지 요 있는 그 중간 어딘데 거기도 저 재래시장에 가서 하, 맛있는 걸 하나 먹고, 그렇지.
네. 망원동 시장 아닐까요? 그쵸? 거기 유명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맛있는 걸 먹고 거기 걸어서 숲길로 오니까 세상에 부러울 게 없더구만.
네. 참, 이게 별게 아니에요, 행복이. 그쵸?
정말 요즘 소확행이 그렇게 대세라고 하더니 진짜 뭐 소소한 걸로 자기가 그렇게 확실한 걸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게 최고죠, 진짜.
음. 그러니까 어디 멀리 가실 생각하지 말고 이 햇빛 즐기면서 이제 뭐 이런 곳 슬슬 걸어 다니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아, 누구나 그럴 거예요. 제가 보기엔. 어디 가서 뭐 좋은 데 가서 뭐 호텔 뭐 어디 뭐 스카이 라운지 <laughs> 가서 먹고 골프 치고 이런 것만이 행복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내가 사는 나라의 곳곳을 보면서 걸어다니면서 눈으로 즐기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이렇게 생활 돌아, 사회 돌아가고 생활 돌아가는 걸 체험을 하면서 아, 이런 게 진짜 행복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조금 그 역동성 있는 이제 모임들은 친구들의 모임도 이제 하는데 꼭 어디 뭐 정해진 어느 장소, 어느 뭐 식당 이렇게 전파할 게 아니라 그냥 가좌역 앞에 어디 숲길, <laughs> 홍대 앞에 숲길, 어? 경의선 숲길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어.
어, 그럼요. 아, 저는 지하철 이렇게 보면은 젊은 연인 애들이 이렇게 정말 손잡고 지하철 타고 막 깔깔대고 웃다가 내려서 거의 저랑 비슷한 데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산책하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면서 지내는 거 보면은 너무 예뻐요.
음. 예쁘지.
예뻐요, 진짜 애들이.
나이가 드셨구만.
진짜. <laughs> 저, 그럼요.
예.
지금 아들이 지금 뭐, 이제 장가가도, 장가가도 그만일 나이가 됐는데.
장가갈 나이가 됐는데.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아, 근데 좋죠. 저도 아들, 그러니까 아이 다 키워놓고 이렇게 저렇게 사회 경험도 하고 사회적인 활동도 하고 또 제 나름대로 제 시간과 가- 자기 개발을 하면서 이렇게 정말 요즘에는 세상 돌아가는 걸 좀 많이 보게 돼요. 예전엔 내 아이만 보던 게 이제 사회적인 시선이 이렇게 돌아갈 때 보면은 어르신들도 정말 건강하신 어르신들 행복한 얼굴이 보일 때는 정말 어 정말 미소 짓게 되고 젊은이들이 막 깔깔대고 자기네들끼리 너무 행복하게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보면 정말 예뻐 보이고.
음.
네.
네, 시니어 여러분, 이제 가을입니다. 물 한 병 손에 들고 나서자고요.
아, 이 가을 날씨 올해는 또 이제 이제 처음 오- 처음이자 맞아요. 언제나 그 해의 그 계절은 처음이자 마지막 구월부터 이제 십일월 말까지가 가을이니까 이 시기를 아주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